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인사부터 할까요?
좋습니다.
네, 우리 준비한 대로. 자, 하나, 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통이 동방 박사예요.
방이 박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아기 예수님께서 태어난 소식을 들으셨나요? 진짜 들으셨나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동방 박사들인데 먼 동쪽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저희는 <laughs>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타, 축하하기 위해서 베들레헴으로 가는 중인데요. 여러분도 저희와 함께 가실까요? 진짜 함께 가시고 싶으세요? 저희 함께 갑시다.
저기 봐, 저 별이 멈췄어.
어?
근데 별이 멈췄는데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
어?
저희 별 한번 따라가 보자.
가자 가자.
가보자. 저기 아기 예수님이다.
어?
헉, 예수님!
예수님!
와, 진짜 인형 같아.
와,
혹시 몇 개월 됐어요? 삼 개월.
삼 개월.
삼 개월인데 아직 많이 작네. 근데 우리 그러면 이 땅에 구원자로 오신 아기 예수님께 얼른 경배 드릴까?
그래, 우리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함께 찬양하자. 여러분도 함께 찬양해요.
찬양합시다.
저기 저 별이 우리를 인도하다가 저 아기 누운 곳에 머물러 섰네.
우리가 고대하던 왕을 찾았네. 저 천사도 하늘에서 노래 부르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나는 황금을, 나는 몰약을,
나는 유향을 드려.
저 아기 메시아께 경배하리라.
나는 황금을, 나는 몰약을
나는 유향을 드려.
저 아기 메시아께 경배하리라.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그러면 이제 저기 멀리까지 아기 예수님을 알리러 한번 가볼까?
그래 그래. 우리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
저쪽 저기 저기 한번 가보자.
음.
어? 저기 봐. 아까 우리가 따라갔던 별이야.
어? 저쪽으로 가볼까?
저 별 따라가 볼까?
오케이 오케이. 저기로 가보자.
가자.
약간 움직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게 자꾸 움직인다.
어? 어?
이게 뭐야?
상자인데 상자?
이공이삼 타임머신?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삼 년이면 지금보다 이천 년도 더 된 뒤인데?
열어보자 열어보자.
열어보자.
어, 이게 뭐야?
어, 이게 뭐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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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돌아간다.
몸이 빨리 돌아간다!
어!
어!
히우. 히우.
아, 아직까지 자고 있어.
히우.
야, 일어나봐, 일어나봐.
야, 야, 일어나, 동방 일어나, 빨리 일어나. 너네 무슨 학교에서 잠만 자냐?
어?
여기가 어디야?
누, 누구세요?
어.
어, 왜 우리한테 존댓말해? 아직 잠이 들겠어? 여기 어디긴 어디 학교잖아.
그니까 너네 꿈 꿨어?
아니, 우리는 동쪽 나라에서 아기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온 동방 박사들이라고.
아니, 뭔 소리야 이게. 너네 장난 좀 그만 쳐봐. 암튼 얘들아, 우리 모두 내일 크리스마스인 거 다들 알지?
장난이 아니라 진짜.
알지? 어, 우리 크리스마스고 학교도 안 가니까 같이 서울로 놀러 갈래?
당연하지.
서울?
야, 서울? 야,
서울이
서울이 어디야?
그럼 크리스마스랑 막 조명으로 막 예쁘게 꾸며놓고 이렇게 머리띠도 쓰고 놀러 가면 되겠다.
뭐야?
그치, 그치? 야, 완전 좋은데?
응, 응. 얘들아, 근데 크리스마스인데 교회 가야 하는 거 아니야? 예수님 태어나신 날이잖아.
아, 교회? 교회, 교회보다는 그냥 크리스마스 땐 즐기는 게 더 좋지 않아? 아, 잠깐만. 그리고 너네는 그럼 진짜로 이 날 예수님이 태어나셨다고 믿는 거야?
당연하지.
너도 믿어? 너도? 아, 근데 그렇다고 해도 진짜 태어나셨다고 해도 우리랑 막 크게 상관없는 일 아닐까?
그런가? 하긴 솔직히 말해서 우리랑 상관없긴 하지.
아니 이게 다 무슨 말이야? 상관이 없다고? 아니 그 전에 어디를 가자? 서울? 서울이 어디야?
아니, 우리가 그 타임머신 때문에 진짜 이천이십삼 년으로 왔나 봐. 그 미래에.
이천 년 뒤로?
이천이십삼 년? 왜 자꾸 아니, 이상한
어, 그 이천 년 뒤로.
말하는 거야?
소리야.
가자 그냥.
야, 니네 그만 속닥거리고 내일
그런 거 아니야?
조용히 조용히.
크리스마스니까 놀러 가면 된다고 우리는. 아, 아시겠어요?
아니요?
아시겠냐고요?
아니요?
아, 가자니까 빨리.
어딜 가?
어디를 자꾸 가자는 거야? 난 잘 모르겠. 진짜 당황스럽네.
아니 어딜 가는 건데?
Christmas is the best time of the year. Hang the mistletoe and gather near. Celebrate the newborn King. He's the reason that we sing, 'cause Christmas is the best time of the year. Jingle bells, jingle bells, jingling all the way. Oh, what fun it is to ride in a one-horse open sleigh. Jingle bells, jingle bells, jingling all the way. Oh, what fun it is to ride in a one-horse open sleigh. Deck the halls with boughs of holly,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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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Tis the season to be jolly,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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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Though we now are gay apparel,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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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Throw the ancient Yuletide carol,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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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아니 도대체 어디로 가는 거야 자꾸?
크리스마스는 역시 캐롤이지. 오니까 너무 신난다.
아, 얘들아 여기 봐봐. 여기 신세계 막 인스타로만 보던 백화점이잖아. 사람들도 진짜 많고 너무 시, 이쁘고 막 신난다, 그치?
어, 난 잘 모르겠는데.
야, 니네 그렇게 꼬물거리지 말고 내가 저기 눈사람 앞에 사진 찍어줄게.
어디야 여기가?
빨리 가봐.
눈사람?
눈사람? 얘들아 줄이 너무 짧은 것 같아. 어떡하지?
아이,
그래 일단 찍자.
아, 됐다 됐다.
자 찍어줄게. 자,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 어떻게 해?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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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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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셋. 와, 진짜 잘생겼다.
와, 잘생겼다.
우와!
우와!
너무
우와!
어, 안녕하세요.
잘생겼는데?
네,
이게 뭐야?
어떡하지?
어, 뭐야 이거?
저희 인터뷰 혹시 가능하신가요?
너무 잘생겼는데?
인, 인터뷰요?
저 인터뷰 진행 중인데, 네.
인터뷰요? 인터뷰가 뭐지?
혹시 지금 네, 본인의 외모를 십 점 만점에 몇 점이라고 생각하시는지.
아 그런 거 물어본 거구나. 아 제 외모는 십 점 만점에 한 삼십 점?
아, 아유.
사십 점 이
어이,
거짓말을 하고
정도 되지.
거짓말을 이렇게.
있어.
아, 네. 어.
거짓말 아니거든?
그 혹시 엠비티아이는 어떻게 되시는지.
엠비, 엠비아이요?
어, 엠비,
아,
아 비엠아이야.
비엠아이 아니고
비엠아이, 비엠아이.
그 우리 얼마나 살쪘는지 나오는 거
비엠아이 아니고 엠비티아이인데.
아, 비만도.
있잖아. 그거야.
아, 어, 네. 그 혹시 인스타그램 공개 가능하신가요?
인스타그램 이거 피피엘 좀 할게요. 잠깐만 여러분들 우리 하이 팔로우 부탁드려요.
네, 언제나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그렇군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나 방금 무슨 말 한 거야? 팔로우 이런 팔로우가 뭔지 모르겠다.
팔로우가 뭐야?
근데 아무튼 뭐
야, 너네 저분 알아? 저분 유튜브에서 진짜 유명한 유튜버셔. 막 너네 이러다가 인스타 릴스 스타 되고 막 이런 걸 수도 있어.
별이, 별이 돼?
별이 돼? 인스타? 인스타가 뭐야?
아니, 뭐라는 거야? 역시 핫한 곳 오니까 좋지, 얘들아. 크리스마스엔 역시 놀러 가야지.
아니 얘들아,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를 구원하실 아기 예수님은 대체 어디 계시는데?
그래.
아기 예수님? 너 도대체 어제부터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 우리가 어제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걸 봤어. 근데 이 미래에는 예수님 계시지 않는 거야?
이게 또 뭔 소리야 계속. 너 아기 예수님 직접 본 적 있어? 야, 그거 그냥 다 이렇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야.
아니야, 내가 진짜 직접 봤다니까. 우리를 구원해 주실 아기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걸 두 눈으로 똑똑히 봤어.
아니 근데 그걸 너네 두 눈으로 어떻게 봐?
아니 봤다니까.
진짜 봤다니까.
아니 어떻게 보냐니까? 어, 아 내가 더 답답하네.
아, 답답하네 정말. 아,
아우 진짜 야 이럴 거면 그냥 우리끼리 놀러 갈게. 아우 됐어. 아우 저리 가.
지들이 불러놓고 지들이 간대.
아 진짜 봤는데
아, 아, 이상하다. 우리가 분명히 봐서 경배도 드렸고 같이 춤도 추고 찬양도 하고.
춤도 췄잖아. 그래
아니 그 남편분이 누구지? 요셉분이 막 춤 추기 싫어하시길래 우리가 강제로 막 치고 그랬잖아.
그래 그래 그래.
이상하네.
아, 어? 저거 보여?
저게 뭐야? 그 별?
별이잖아, 별.
아, 비행기잖아.
아, 별이야, 별.
별이야?
비행기가 뭐야?
비행기가 우리 시대에 없던 것 같은데. 근데
아, 저거 내가 볼 때 저기 가면은 예수님이 계실 수도 있어. 가보자, 가보자.
그래, 한번 가보자. 맞게 찾아온 거 맞아?
아, 아, 꽤 많이 걸어온 것 같은데 왜 아무것도 안 나오지?
아닌 것 같은데? 아, 그 내가 말했잖아, 비행기라고.
비행기가 뭐냐니까?
아, 그 있어. 이천, 이천이십삼 년에는 그 비행기라는 게 있대.
아, 그런 거야?
어, 그 잠깐 공부했어.
아니, 난 진짜 별을 아, 잘못 봤나 내가?
아, 그러게. 맞게 찾아온.
동방아, 잘 찾아왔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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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수님!
예수님.
내가 너가 그토록 찾던 예수다.
어, 예수님 어디 계셨어요?
난 너희와 언제나 함께 있었다.
어.
어,
하늘의 별을 통해서 너희 둘을 이 자리까지 내가 인도했단다.
저 그런데 예수님, 지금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의 탄생하심을 전혀 믿지 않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희를 그곳으로 보냈단다. 나는 영원히 존재하고 이 세상을 위해서, 그들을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빛으로 이 땅에 온 걸 너희들도 알고 있지 않니?
하지만 예수님, 이 세상의 사람들은 예수님의 존재를 믿지 않는데 제가 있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예수님의 존재를 믿을까요? 그리고 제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존재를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을까요?
동방아, 내가 너희와 함께 할게. 내가 느끼기엔 조금 느리고 더딘 듯해도 나를 믿어줄 수 있겠니? 내가 가는 그 길이 헛되지 않을 테니 나와 함께하자. 너희로 인해 내 잃어버린 양들이 나에게로 돌아올 거야. 그리고 나의 탄생을 축하해줘서 정말 고맙다. 사랑한다.
자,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우리 예수님의 나심과 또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동방박사이자 또 예수님의 귀한 자녀들입니다.
우리의 크리스마스를 환하게 비추는 것은 밝은 조명이나 멋있는 장식이 아니라 오직 참 빛으로 오신 예수님 한 분뿐이라는 것을 알길 소망합니다.
자, 그럼 우리 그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함께 찬양할 텐데요. 여러분도 함께 찬양합시다.
찬양합시다!
기쁜 성탄 다 함께 즐거운 파티에 아기 예수 모시고 노래하며 행복을 세상 사람 모두 다 흥겨운 파티에 사랑 가득 한가득 얘기하며 기쁨을 Hey ho 힘찬 함성 소리도 함께 하늘 높이 날아보며 노래하자. 기쁜 성탄 다 함께 즐거운 파티에 아기 예수 모시고 노래하며 행복해. 세상 사람 모두 다 흥겨운 파티에 사랑 가득 한가득 얘기하며 기쁨을 얘기하며 기쁨을 얘기하며 기쁨을.
Come on, this 어, 주 예수 이 땅에 오셨네. One more time, come on. 어, 주 예수 이 땅에 오셨네.
아기 예수 모시고 노래하며 행복을 노래하며 행복을 노래하며 행복을.